대통령은 대전에서 열린 지방분권과 균형발전 대회에서 지방시대를 외쳤습니다. 참으로 자가당착이자 자기 모순이자 코미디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침묵이 길어진다면 묵인을 넘어 공조와 또는 방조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이와 같은 여당발 소모적 논란을 정리해야 할 것입니다.
실현 가능성 없는 김포시의 서울특별시 편입 정치쇼 멈춰야 합니다.
첫째, 여당의 서울 확장 주장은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나라의 미래는 안중에도 없고 김포 시민을 표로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선거용 정치 쇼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도대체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경기도를 책임지고 있는 경기지사로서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여당이 김포시 서울 편입을 당론으로 정한 날에도 대통령은 대전에서 열린 지방분권과 균형발전 대회에서 지방시대를 외쳤습니다. 참으로 자가당착이자 자기 모순이자 코미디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침묵이 길어진다면 묵인을 넘어 공조와 또는 방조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이와 같은 여당발 소모적 논란을 정리해야 할 것입니다. 유정복 어, 시장님은 내각에서 저랑 같이 국무위원을 했던 분입니다. 아주 또 연배도 비슷 친구같이 지냅니다. 어, 사석에서 만나면 아주 편하게 대화하는 사이입니다. 그분은 경기도에서 오랫동안 공무원 생활을 하셨고, 어, 제 기억이 맞다면 아마 김포가 고향이시지 않은가 싶어요. 김포 군수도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오랫동안 공무원 생활을 하셨고 행안부 장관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출직으로 국회의원과 지금 시장도 계시고 가장 합리적인 분이시고, 뭐 제가 그분이 아침에 무슨 얘기했는지는 어, 미처 보지 못했습니다만 윤 기자가 말씀하신 대로 이 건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면 저는 유정복 시장이 정말 어, 옳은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선거에 그 상관없이 자기의 소신을 얘기했다고 생각해서 같은 생각이란 말씀을 드립니다.
실현 가능성 없는 김포시의 서울특별시 편입 정치쇼 멈춰야 합니다.
이미 정치 만능주의의 상징이 된 정당 현수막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듯이 이제 정치 포퓰리즘의 그림자를 총선을 앞두고 더 드리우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지방행정 체제 개편은 주민생활하고 관련이 돼 있고 지역과 국가의 미래하고도 관련되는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충분한, 어, 논리와 타당성을 갖고 전 그 주민들의 의견, 공감대를 토대로 추진돼야 될 사항입니다. 하지만 이번, 아, 김포시 서울특별시 편입 논란은 이러한 검토조차도 없었을 뿐만이 아니라 국민적 공감대도 갖고 있지 못한 부분을 선거를 앞두고 나왔다는 측면, 측면에서 이것은 전형적인 정치 포퓰리즘이기 때문에 당장 멈추는 것이, 아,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실현 가능성이 없습니다. 우리 인천시 지방행정체제 개편을 보면서 아시겠지만은 이것은 처음부터 추진해놓은 과정이 행정 절차, 입법 절차 그런데 최소 일 년 이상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일은, 아, 지방 주민들의 동의, 여기서는 이제 의회의 동의, 그리고 국회 입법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어느 하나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아, 이 김포시 서울시 편입이 김포시의회의 동의를, 어, 얻을지 모르지만은 사실상 경기도의회 또 서울시 이런 부분은, 어, 쉽지 않은 것이 사실 아닙니까? 이미 경기도지사가 반대 입장을 표명했을 뿐만 아니라 이해관계가 상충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가 어렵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특별법을 정하겠다. 국회에서 특별법 정하면 국회 통과가 가능합니까? 지금 국회의 의석 구조로 볼 때나 의석 구조를 떠나서라도 어느 당을 떠나서 지방에 있는, 어, 많은 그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서는 이 수도권, 에, 서울 집중에 대해서 강력한 반대 입장인데 현실성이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 현실성이 없는 이런 문제를 갖고, 어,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비효율적인 부분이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결국은 무책임한 얘기로 인해서 김포시민들이나 일부 국민들한테 혼란만 초래하고, 어, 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 상황을 멈춰서, 어, 이런 혼란이 없도록 해야 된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 저는 이런 문제를 보면서 이제는 정치공학적인 선거 포퓰리즘을 퇴출시켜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어, 선거를 앞두고 신중한 검토나 공론화 없이 아니면 말고식으로 이슈하는 것은 아, 무책임한 일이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김포시의 서울특별시 편입 구상은 실현 불가능한 허상입니다. 선거를 앞두고 법적 근거나 현실적인 검토 없이 국회 만능주의에 입각한 무책임한 얘기로 국민 갈등과 혼란만 일으키는 정치공학적인 접근이자 정치쇼에 불과하기 때문에 지금 멈추는 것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도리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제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